안녕하세요. 촬영하는 현재 시간 12월 20일 수요일 9시 17분. 자, 출퇴근하시기 힘드셨죠? 지금 빙판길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운전 정말 조심하시고요. 뭐 조심하란 얘기는 악셀을 크게 세게 빠르게 뭐 급발진이라든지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로 돌거든요, 차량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로. 자, 빙판길 조심하지만, 자, 우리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코인판은요, 죄송하지만 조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완벽하게 지금 불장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출발하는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요. 지금 자리부터 시작을 해서요, 내년 상반기 8월 전까지는 정말 미친 듯이 돈을 버셔야 돼요. 몇 년 기다리셨습니까? 전 개인적으로 3년을 기다렸거든요. 3년 동안 베어마켓장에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베어마켓이 아닌 불장이 불장, 황소 불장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불장 속에서 돈을 버셔야 되는데 기간은 약 6개월에서 8개월입니다. 이 기간에 돈을 버셔야지 여러분들 인생을 역전할 수 있습니다. 자, 특히 역전을 하는 여러 가지 코인들 중에서 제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은 바로 리플 XRP예요. 이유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가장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 가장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으로 인해서 많은 코인들이 들썩들썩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가만히 있는 친구가 있어요. 아니 거의 팽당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XRP입니다. 저는요, XRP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아니 반대로 얘기하면 이 저렴하게 되어 있는 이 가격이 우리에게 인생을 줄 가장 큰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기회. 이 기회를 반드시 찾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코인들처럼 마구마구 올라갔을 때 높은 가격에 사실 겁니까? 쉽지 않다는 거죠. 지금 가격에 마구마구 사셔야 돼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사실 수 있는 투자금을 만들 수 있는 전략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 전략이 지금 90% 이상의 승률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투자금은 1억이 기준입니다. 1억의 투자금을 만들 수 있는 90% 이상의 승률을 갖고 있는 코인 공장의 매매법을 영상을 통해서 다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특히 댓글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왜 XRP가 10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지 그 얘기를 여러분들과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 보죠. 자, 그래서 XRP가 1500% 지금 상승 관련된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이 1500이라는 숫자가 500%니까 15배입니다. 그쵸? 그런데 황당한 <laughs> 숫자죠. 상당한 숫자입니다. 근데 자, 차트를 한번 보세요. 자, XRP가 지금 가격이 약 800원 정도 수준에 지금 와 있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인위적으로 15배를 한번 곱해 볼게요. 자, 827원에다가 15배를 곱하겠습니다. 12,000원이거든요. 지금 환율이 12,500원, 1250원 정도가 됩니다.
그럼 나누기 약 1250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얼마죠? 9.9. 자, 9.9달러, 약 10달러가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이 10달러 이야기가 계속해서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무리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실제 비트코인 기준 했을 때, 자, 비트코인 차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비트코인은 지금 5,800만 원이 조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 ETF 선물, 현물이죠. 현물, 죄송합니다. 승인 나면 얼마 되죠? 1억이 날 거라고 다들 의심하지 않고 있어요. 그럼 지금 가격에 약 2배 정도, 예, 수익이 나는 거죠. 2배 정도. 그런데 2배 정도의 수익이 비트코인이 난다 그러면 밑에 단에 있는 친구들은 못해도 5배 이상의 수익이 난다고 그랬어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도지가 얼마인가요? 124원이죠. 그래서 도지코인 124에다가 곱하기 10배를 하는 거예요. 1240원. 그래서 이게 1달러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다 이유가 있고 논리가 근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도지는 지금 먼저 출발했잖아요. 여기 봐보세요. 이렇게 먼저 출발했잖아요. 이렇게 우상향해서 먼저 미리. 근데 XRP는 출발하려고 했다가 다시 꼬꾸라졌죠. 가장 여러 코인, 알트코인 중에서 가장 늦다. 그래서 추가적인 프리미엄 15배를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더욱더 많이 움츠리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강하게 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5배를 주는 거고, 그래서 10달러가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여기저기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 지금 제가 문건에서 보시다시피 1500%가 그 논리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입니다. 이게 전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이게 승인이 나야지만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수가 있는데, 자, 승인해 줄 거예요? 안 해줄 거예요? 라고 얘기 물어봤더니 현물 정산을 할 거야? 현금 정산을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한 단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 거죠. 큰 테마가 있습니다. 승인해 줄 거야? 안 해줄 거야? 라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 안에는 디테일한 작업이 나오는 겁니다. 뭐냐? 현물로 하면, 아니 현금으로 하면 승인해 줄게, 이런 조건들이 달라붙은 것은 정말로 이제는 마지막에 승인 단계만 남았다는 거예요. 이 승인 단계만. 지금 이 승인 단계를 위한 세부적인 조율 중에 있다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현물과 현금이 정산이 다른 것은 제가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어요. 이거는 물건으로 갚는 거고요. 이거는 물건을 팔아서 돈으로 갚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물건 대 물건으로 하게 되면 수수료가 거의 안 듭니다. 똑같은 물건을 주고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현금은 뭐야? 물건을 매도를 합니다. 그럼 현금이 나오죠. 이 현금을 다시 물건으로 바꿔요. 그래서 넘깁니다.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겪으면 중간중간에 중개 수수료가 많이 붙습니다. 그럼 결국엔 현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더욱더 경제적이겠죠. 그런데 SEC가 현물은 싫다는 거예요. 왜? 니네가 현물 가지고 장난칠 거잖아. 현물 가지고 장난질 칠 거잖아. 그래서 안 돼. 그냥 캐시로 왔다 갔다 해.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인상을 팍 쓰면서. 이것이 정확한 논리로는 가격일치 논리라고 하는데 조금 복잡하니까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린 거예요. 그래서 금 현재 ETF의 경우에는 현물을 주고받아요. 이것을 거의 동일하게 금 ETF와 그 다음에 금의 실제 가격, 현물의 가격과 비슷하게, 아니 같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그 작업을 위해서는 현물과 현물로 왔다 갔다 서로 주고받고 해가지고 맞추는 거예요. 밸런스를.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거래 비용이 가장 작겠죠. 현물을 왔다 갔다 할 때. 여기 나오죠? 현물로 할 때 현금으로 할 때보다 비용이 더욱더 싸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보관 비용도 나가고 수수료도 발생하고 많으니까. 완벽하게 이제는 현물 ETF에 대한 환매 방식, 현금으로 변경 승인, 뭐 이런. 처음에 블랙록은 현물로 하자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아니야, SEC가 요구하는 현금으로 우리 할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너네가 원하는 조건 맞춰줬잖아. 빨리 승인해줘. 이렇게 해서 1월 10날 이전에 승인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XRP는요, 바로 폭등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15배짜리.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15배가 올라갔는데 이 파티를 즐기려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코인을 들고 계셔야겠죠. XRP를 특히. 그렇죠? 근데 많은 코인을 들려면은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매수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업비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K뱅크에 돈을 좀 <laughs> 넣으셔야 돼요. 그렇죠? 맞죠? 예, 근데 돈이 없다. 그래서 그 돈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90% 이상의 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매매법을 지금부터 공개를 할 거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많은 돈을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에게 큰 수익을 갖다 주는 알고랜드를 가지고 한번 매매 잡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자, 지표를 누르셔서요, RSI라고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RSI 대문자로 써볼게요. 상대적 강도지수라는 화면이 보이시죠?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아랫단에 보이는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 화면을 기준으로 해서 빨강색 윗단에 파랑색 밑단에 기준, 이 친구는 매수, 경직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매수하시면 되고요. 이 친구는 매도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수익 실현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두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되세요. 매우 간단합니다. 자, 보시죠. 원칙이 나왔네요. 여기가 바로 원칙 자리, 매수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또 윗단에 보니까 여기가 매도 자리에 대한 원칙이 나왔네요. 정확하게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여기서 매도를 통해서 약 3일 정도 시간 동안 13.94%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보유를 하자 말씀드렸고요. 22% 아직 아닙니다. 조금 더 한 번만 더 볼게요 라고 하면서 제가 80%까지 여러분들 공장장 끌고 갔다는 거예요. 꼭지에 파셔야 되겠죠? 중요한 것은 뭐냐? 매수한 이후에 이 기본적인 내용으로 매매하셨어도 수익, 여기서 말하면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 최대화 시켰었죠. 자, 제가 이 패턴 분석까지 살짝 얘기를 하면서 꼭지점 불장 들어왔으니 조금 더 지켜볼게요. 그리고 불장 피크 쳤는데 한 번만 더 볼게요. 이 불장 기준보다 살짝 내려옴을 볼 수 있습니다. 힘이 약해졌죠? 아, 이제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왜? 특히 12월 9일이 되었기 때문에 조만간 있을 금리 인상 관련돼서 마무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비트를 보니 조금 흔들리네요 라고 해서 꼭지점에서 매도를 정리를 해준 거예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1번, 2번, 3번에 파는 건 여러분들 선택이지만 공장장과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일단 큰 수익으로 가져갔다는 걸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 뭐죠? 바로 밀크입니다. 밀크, 우유라고 말씀드렸죠. 이 친구는 극단적이에요. 움직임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매수, 매도 30%, 매수, 매도 21%, 매수, 매도 30%. 그리고 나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여기 매수 자리가 나왔네요. 저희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빨강색 표시를 해놨잖아요. 역시 매수, 바로 폭등, 매도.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직 몰라요. 아직 우리는 이 위에 단에 있는 매도 자리가 나왔지 않기 때문에 현재 17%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RSI 지표와 제가 말씀드린 이 패턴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을 통해서 큰 수익을 내려오실 분들 1억의 시드 자금을 모으셔야 돼요. 왜냐면 1억 곱하기 15배를 해야 15억이 됩니다. 이 정도 돈이 있어야 집도 사고 차도 바꾸고 여러분 인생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100만 원 가지고 15배 하면 1,500만 원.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조금 보완해 주나요? 대출 받은 거? 예, 그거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겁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4인 가족 몰디브 여행 한번 갔다 오면 끝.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나는 방법들 다 말씀드렸고 매매 타점 하는 방법들 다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많은 정보들 제 영상 통해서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 빙판길 운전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